하락 파동 안에서 저항점을 찾으려고 그러면은 만 보는 겁니다. 반갑습니다. 리온인베스트먼트의 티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매물대 차트로 지지저항 확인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매물대 차트 같은 경우는 거래량을 활용하는 차트인데, 일단 설정하는 방법은 차트에서 캔들을 더블 클릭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창이 뜹니다. 그래서 매물대 차트 선택하시고 확인 누르시면은 가격 차트에서 우측으로 확장되는 차트가 나오는데, 자, 기존에 우리 거래량 차트를 보게 되면은 거래량이 많아지면은 막대기가 길어지고 거래량이 줄어들면 막대기가 줄어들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시간 단위로 캔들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특정 가격대에서 얼마나 거래가 많이 일어나는지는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근데 매물대 차트는 특정 가격단에서 얼마나 거래량이 많이 일어났느냐, 이걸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특정 가격 구간에서 거래량이 많다는 건 뭘 의미하는 거냐면은 횡보를 많이 했다거나 특정 가격대에서 거래가 많이 발생되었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 가격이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하나의 단기 박스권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뭘 의미하냐면은 이 가격대 안에서는 매수 포지션을 들고 있는 사람과 매도 포지션을 들고 있는 사람들이 치열하게 싸우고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특정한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많이 생기게 되면은 가격이 이 박스권을 뚫고 다시 해당 가격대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매수 포지션에 물려있던 사람들은 손실을 보고 있다가 자기의 가격대까지 올라오게 되니까 물량을 이제 던지겠죠. 그러면은 하락했다가 다시 여기까지 도착을 하게 된다 하더라도 매도 물량이 거세지니까 저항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거래량, 매물대가 생긴 곳은 지지나 저항이 강한 구간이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열 시 십오 분에 항셍이 개장을 하고 나서 매물대 차트를 보니까 이만 오천팔백일부터 이만 오천팔백십일까지 거래량이 가장 높았습니다. 한 오 분 정도 지나고 나서 이 가격대가 거래량이 제일 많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특정 가격대 안에서 윗꼬리도 달리고 밑으로 내려가기도 하고 하면서 매수와 매도세에 굉장히 충돌이 일어났던 가격대가 이만 오천팔백일과 십일 가격 라인대라는 거죠. 자, 근데 장 개장을 하면서 매수 포지션을 유지를 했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거래량이 여기서 가장 많았으니까. 그러면은 가격이 하락을 했다가 특정 가격대에 올라와서 하나의 어떤 매물을 형성을 했다는 거죠. 매물 형성했는데, 자, 특정 가격대가 아까 전에 이만 오천팔백십일이었는데 이 가격대가 돌파되는 순간 굉장히 강력한 상승세를 보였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가격대 위에 있는 이 거래량이 많다는 것은 매물대가 형성이 된 것이고, 현재 위치해 있는 가격보다 위에 있으니까 저항이 되겠죠, 여기는. 근데 저항대에 있는 거래량이 굉장히 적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가격이 올라갔을 때 여기서 물린 사람들이 매수 포지션을 포기하면서 쏟아지는 매도 물량이 굉장히 적다라는 걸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뭐냐, 이 가격대가 돌파가 되면은 앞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가격대 구간이 돌파되자마자 큰 상승세를 보이면서 상승을 해줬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보면은 가격이 기존의 상승 추세를 이어오면서 상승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상승 추세를 계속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받쳐주면서 계속 매수의 방향으로 밀어줘야 되는데 여기 막판에 대해서는 거래량이 줄고 있죠. 현재까지 상승 파동 안에서 가장 거래가 많이 이루어졌던 가격대가 이만 육천육십팔과 이만 육천백이십 가격 라인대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 자 그러면은 아까랑 똑같이 이 특정 가격대 거래량 매물이 가장 많이 쌓여있는 이 가격대가 하락 이탈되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밑에 잔존되어 있는 매물이 없기 때문에 이 가격대까지 하락하게 되면은 매수 포지션으로 포지션을 청산을 하겠죠. 그러면은 해당 가격대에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데 이 가격대 아래에 있는 물량들이 그다지 크지가 않았기 때문에 가격이 밀리게 되면은 반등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매도세가 매수세를 압도하면서 가격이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결과적으로 특정 가격대가 돌파되면서 가격이 하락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 그래서 구월 십육일 일 분봉 항셍 차트인데 이전에 항셍의 흐름을 보면은 자, 가격이 이렇게 쭉 하락하는 하락 추세를 이어왔을 때 이 매물대를 확인해 보면은 이만 사천구백칠십칠부터 이만 오천십구까지 사십 틱 정도의 가격 라인이 가장 거래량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은 가격이 위아래로 흔들면서 횡보했던 가격대 시간이 길어졌기 때문에 특정 가격대, 이 가격대 안에서는 굉장히 매수와 매도세의 공방이 치열했던 구간이다. 그래서 이 특정 가격대가 위로 돌파하면은 매수로 갈 확률이 높은 거고, 이 가격대가 이탈되면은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물론 가격대가 상승으로 돌파되긴 했는데 여기서의 그 거래량이라고 하는 것은 의미가 없었는데 장개장 하자마자 하락 이탈까지는 아니지만은 어쨌든 윗꼬리를 달면서 도지 캔들을 만들었고, 이럴 때는 관망을 해야겠죠. 근데 어 시간이 지나면서 돌파되는 척 했지만 이 구간을 다시 거래량이 실리면서 재돌파를 해줬다면은 앞으로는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왜냐면은 이 가격대에서 매도 포지션을 유지했던 사람들이 본절이 왔을 때 매수 호가의 물량이 얕고 매도 호가의 물량이 많았기 때문에 가격이 흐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가격이 하락했기 때문에 또 반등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자, 이 매물대 차트에서 주의를 해야 되는 게, 만약에 하락 파동 안에서 저항점을 찾으려고 그러면은 전체 하락 파동만 보는 겁니다. 직전 하락 파동에서 어디가 제일 많이 일어나느냐. 가격이 하락하고 나서 반등이 일어나면은 아까 전에 여기 매수에 물렸던 사람들이 하락했다가 다시 본절가로 오게 되면은 물량을 여기서 다 떠넘겼기 때문에 이 하락부터는 의미가 없다는 거죠. 매물대 차트를 이용할 때는 이렇게 직전에 하락하는 파동만 봐야 된다. 그래서 어디서 제 거래량이 많았냐를 보면은 이만 사천구백삼십칠부터 이만 사천구백오십팔까지 이 라인이 가장 거래량이 많았으니까, 거래량이 많다는 것은 여기에 매수 포지션으로 물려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반등이 나왔을 때 이 가격대에 도달하게 되면은 매수에 물려있던 사람들은 매도 포지션으로 탈출을 하려고 시도를 하겠죠. 그래서 이 가격대가 되면은 저항이 생기면서 돌파가 안 되면은 다시 추세대로 이어나갈 가능성이 높은 거고, 만약에 상승 돌파가 이루어지면 다시금 추세가 반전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우리들은 해석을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돌파가 되긴 했지만 재돌파가 하락으로 이루어지고 추세를 이어가는 모습이 나왔다. 다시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데 직전 하락 파동의 매물 확인해 보면은 이 구간과 이 구간이 있죠. 그러면은 반등이 나왔을 때 특정 가격대에서 또 저항을 받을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매물대 차트 같은 경우는 이거 하나만을 가지고 매매를 할 수는 없고, 첫 번째 가격의 움직임이 하락 파동의 크기가 반전을 노린다면은 이 하락 파동의 크기가 줄어들고 있는지, 또 거래량이 이런 식으로 줄고 있는지를 보고 변곡 매매로 매수로 진입했다 하더라도 목표가를 본다고 하면은 반전을 노리고 또 이만 사천칠백칠을 매수 포지션으로 변곡 매매를 했다. 그러면은 가장 매물이 쌓여있는 특정 가격대 라인까지 익절가를 보는 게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매물대 차트를 하나의 진입 포인트보다는 진입 이후에 특정 가격대에 오르면은 지지나 저항이 생기기 때문에 진입가의 목표점으로 삼는 것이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셍 같은 경우는 보면은 이런 식으로 V자 움직임 혹은 A자 움직임이 많은데, 자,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이유는 뭐냐면은 가격이 이런 식으로 급격하게 변동성을 보인다는 것은 거래량이 점점점 줄고 있죠. 지금 하락 파동 안에서 내려가는 그 거래량이 추가적으로 많아져야지만 이 파동이 계속 이어질 수가 있다는 거죠. 아무런 되돌림 없이. 근데 거래량이 줄고 있다는 건 뭐냐면은 매도의 방향으로 가는 어떤 거래량이 줄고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 거래량이 점점 줄고 있다는 건 뭐냐면은 이 호가의 물량이 비어지고 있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지나가서 봤을 때는 이렇게 내려갔다가 되돌림이 이렇게 깊다라는 것은 그만큼 매도로 체결하는 그 거래량이 적은 거고, 매수 포지션으로 적은 물량으로도 가격이 휙휙 오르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호가에 물량이 없기 때문에 적은 매수 포지션 물량으로도 가격이 올려진 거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반전을 노린다 그러면은 가격 차트의 이 하락 파동 폭과 또 상승 파동의 폭이 얼만큼 줄어들고 있는가, 그리고 거래량이 줄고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 하락에 대한 어떤 세력들의 힘이 약해졌다는 것을 의미를 하는 것이고, 만약에 내가 여기서 매수 포지션을 반전으로 본다 하더라도 목표는 매물이 가장 많이 있는 곳, 거기까지만 목표가를 설정을 한다. 이렇게 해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